자두꽃이 만개를 하였습니다. 꽃향이 은은하고 하, 저만의 행복이죠. 뭐 꽃구경 달리 갈 필요도 없고, 저는 향도 있고 꽃도 풍성하기에 제 농장에서 꽃 구경을 합니다. 계절은 변치 않고 돌아와서 이렇게 또 열매를 맺어가는 과정을 거쳐가는 것 같습니다. 조금 늦게나마 서둘러서 밭정리도 하고 가지도 매고 하다 보니 산에는 가볼 여기가 없네요. 다리는 다 나은 것 같아 가지고 이제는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시간적 여유가 없습니다. 또 뭐 한 해 농사의 기본인데 이렇게 즐겨야죠. 어느 정도 할 일을 해놓고 나면은 음, 산행도 해야죠. 참 쉽지를 않네요. 향기가 꽃냄이 은은하게 퍼져가 있는 관계로 들어오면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벌들도 막 수정한다고 날아와 가지고는 막 꿀을 딴다고 막 부지런히 바쁘네. 이 나무 저 나무 옮겨 붙어 가면서 요 앞쪽에 있는 거는 본 주품무게에 수분수로 심어 놓았던 것입니다. 벌들은 뭐 꿀 따기에 바쁘겠네.
주품종은 체리자두인데 저만의 뭐 일 등 농사를 지어 보겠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꽃 핀 지는 꽃이 예, 만개한 지는 이, 삼 일 지냈지만은 영상에 담아 보고자 한번 올려봅니다. 새콤달콤함이 가미된 체리와 자두의 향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제 농장의 과일은 상인이 음, 중간 유통 상인이라고 봐야죠. 어, 전량 매수를 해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개인 판매를 못하고 있어요. 원래는 모르겠습니다. 원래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열심히 농사를 짓고 봐야지요. 주인된 입장으로서 바로에 바로 나무에 달린 열매를 어, 첫물이죠. 먹었을 때는 저 역시 깜빡 넘어갑니다. 제가 새콤달콤한 것을 좋아하다 보니까 제게 딱 맞는 과일입니다. 새콤달콤함을 좋아하시면 이 과일을 맛보시면 상당히 좋다 하실 겁니다. 개인 판매도 염두에 두고 있었으나 아직은 모르겠네요. 어차피 소득 창출은 그냥 통째로 가는 것보다는 조금은 부담스럽지만은 개인 판매를 아마 수익이 싸게 팔아도 한 두 배는 벌 것 같네요.
자, 꽃이 지고 나면 잎이 나고 수정된 것은 열매를 맺겠지요. 일단은 수정하러 벌도 많이 와 있고 일단은 행복한 순간입니다. 다음 영상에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 이제 춘란의 꽃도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내년에는 화통을 씌워 가지고, 아, 참 원래지요. 화통을 씌워 가지고, 아, 내년에는 꽃을 다시 봐야 될 것입니다. 이게, 이거는 원판화 형태로 화분도 없고 그러니까 꼭 씌워 봐야 되겠네요. 수석도 한 점 문양석 올려봅니다. 마지막 꽃 하나분 더 올려보겠습니다. 산채 출발에 전부 다 꽃을 달아오는 것들이라 가지고 제가 뭐 이거는 화통도 안 씌웠고 그래 가지고 꽃은 음, 달리 보입니다. 이것도 꼭 화통을 씌워야 되겠지요. 수태도 덮었다가 화통도 씌우고 내년에는 정상적인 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일반 민추, 저 법춘화처럼 그렇지를 않고 지금 무늬를 뭔가 머금고 있습니다. 이 퍼센트 봐가지고는 이게 뭐 특별한 것은 없는데, 그래도 돌도 한 점 곁들여 올려봅니다. 자연이 주신 선물이죠. 석질은 그러나 아주 멋들어지게 끄었습니다. 그래도 산에서 산책하여 꽃을 달다 보니까 여기도 지금 따로 분갈이 할 거 많이 또 했습니다. 초봄, 저, 저 봄에, 요번에. 또 어차피 좀 더 꽃을 또 꽃대를 올릴 것들이 또 막 생기지 않겠습니까? 영상을 유튜브 영상으로 처음에 접하다 보니까 어, 선배 되시는 분들이 이야기하는 근사치의 걸 많이 가지고 왔었지요. 그걸 걸어 가지고 키우다 보니까 원래도 그래도 소심도 보고 뭐 황화 같은 게는 모르겠습니다. 황화는 뭐 진성 황화는 제가 보기엔 아직 원는 거 없고 캡만 씌우면 뭐 수태 캡 처리하면 황화로 갈 것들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원래도 산을 뭐 못 가고 난을 좋아하시는 분한테 아니다 싶은 거 상당량을 또 갖다 주었지요. 좀 있으면 신화가 자꾸 밀고 올라올 것인데 또 궁금증을 유발하네요. 요번에, 요번에 지금 자라고 있는 것인데 처음에는 노랗게 들어왔다가 노란색이 더 차츰 소멸되는 것 같습니다. 요 두 분 다 그렇습니다.
산반화도 있고, 저는 그렇습니다. 뭐 꽃을 보니까 뭐 많은 꽃이 거의 같은 것 같아 가지고 혹시나 뭐 소심 쪽에 뭔가 틀린 게 있으면 좋지 않나 기대감에 계속 머물고 있습니다. 열심히 키워봐야죠. 그래도 일단은 염두에 둔 것들이 있으니까 기대 반입니다. 감사합니다.